Hi girlies, happy weekend! 그래서 오늘은 틱톡에서 보여지는 그 머리 있잖아요. 되게 풍성하고 윤기 나는 그 웨이브 머리에 대한 문의가 엄청 많이 왔어서 영상으로 만들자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평소에도 피부 관리에 되게 진심인 거 다들 아시죠? 근데 헤어 케어에도 완전 진심이에요. 제가 스무 살 때 좀 극단의 다이어트를 하면서 탈모가 사실 왔었거든요. 탈모가 오면서 머리카락도 엄청 얇아지고 어, 머리숱도 많이 빠지고 해서 그거를 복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도 있었지만 그 복구하는 과정에서 저만의 머리카락 비법, 비결 이런 것들을 좀 터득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Let's go! 자, 일단 제가 샤워를 할 때 되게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거든요. 샴푸를 헹궈낼 때는 미지근한 물에서 차가운 물 가까운 그 사이 그 온도로 머리를 헹궈주셔야 돼요. 차가운 물로 쭉 샤워를 하면 베스트지만 너무 춥잖아요. 그렇죠? 자, 일단은 저는 뭐로 시작을 하냐면 시중에 sea salt, 바다 사해소금으로 만든 이렇게 두피 스크럽. 자, 보시면은 여기가 sea salt가 스크럽이 이렇게 있거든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만 해줍니다. 저는 또 지성이어가지고 지성인 분들은 오일이 많으면 두피에 이게 모공을 막아가지고 머리가 더 빠지더라고요. 꼼꼼하게. 손톱으로 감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은 두피 손상 완전 크리티컬해요. 이렇게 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차가운 물로 헹궈줄게요. 스크럽을 하고 나면 두피가 엄청 시원할 거야. 이때 샴푸를 해줍니다. 샴푸. 사람들이 샴푸를 할 때 은근 이 밑에 머리를 잘 안 감더라고요. 네, 끝에 머리는 영양분을 충분히 못 받는 친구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샴푸를 써도 나는 두피에서 냄새가 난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샴푸의 문제가 아니라 두 가지야. 샴푸를 제대로 안 하거나 정말 두피 케어가 잘 안 돼서 모공이 지금 꽉 막혀서 뭘 해도 두피에서 냄새가 나는 경우. 근데 보통은 후자가 있거든요. 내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아무리 벅벅벅 씻어대도 정수리, 정수리에서 시간이 지나면 냄새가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알아낸 방법은 미용실 가면 두피 케어 클리닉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두피 막힌 모공을 뚫어주거든요. 그거를 하고 나니까 냄새가 정수리에서 안 나. 그래서 저는 한 달에 한 번은 꼭 케어를 받아요. 그게 안 된다, 여유가 안 된다 그러면 사해소금이 들어있는 스크럽을 이용해서 일주일에 두 번 모공을 뚫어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 나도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 근데 그거는 백 퍼센트 모공이 막힌 거야 지금. 이제 트리트먼트를 해줄 건데 저는 트리트먼트는 웬만하면 두피에 안 닿습니다. 뭐 이거는 뭐 다 아시는 거겠지만 트리트먼트가 두피에 닿은, 많이 닿으면 유분기가 쌓여요.
그리고 저는 약간 이런 제형의 린스 있죠. 워터 트리트먼트 같은 제형의 린스를 많이 써줘요. 조금 더 부드러워진다고 해야 되나? 그다음에 이제 머리끈으로 머리를 묶어줍니다. 자, 이제 머리를 헹궈주겠습니다. 이때도 찬물로 해주면 좋아요. 일단 타월 드라이를 좀 해주고, 제일 중요한 거, 드라이를 하기 전에 일단 브러쉬로 머리를 먼저 빗어줍니다. 먼저 이렇게 쓱쓱 빗어준 다음에 완전 축축한 상태, 완전 이렇게 wet한 상태에서 먼저 헤어 오일을 발라줄 거예요. 제가 하, 여러분 아시죠? 제가 센녹 엄청 사랑하는 거. 진짜 센녹에서 광고 문의가 들어오기도 전에 센녹 그 파란 색깔 헤어 오일을 여기저기 홍보를 하고 다녔어. 너무 냄새가 좋았어. 나는 진짜 그것만 쓰잖아? 진짜 사람들이 헤어 냄새 왜 이렇게 좋냐 그래. 그 냄새 너무 좋습니다. 그거. 근데 센녹에서 드디어 정말 감사하게도 저의 노력을 알아보셨는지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새로 나온 제품인데 그냥 girly 컬러로 나왔어요. 핑크. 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센녹 Glossy Everyday 헤어 오일이에요. 슬리핑 로즈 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용해봤는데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장미향이 너무 예쁘게 나요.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고 정말 하, 진짜 고급진 향. 음. 그래서 뭔가 첫사랑이 생각날 법한 그런 향인데 좀 더 부드러운, 그러니까 기억이 좋은 첫사랑 느낌? 약간 쓰레기 전남친 느낌이 아니라 정말 설렘을 처음 느껴보았던 그런 첫사랑이 기억나는 느낌? 저는 헤어 오일을 두 번 바릅니다. 타월 드라이하고 바로 드라이하기 전에, 그리고 드라이하고 나서. 그리고 만약에 고데기를 한다 그러면은 세 번이죠. 고데기 하고 나서. 슝, 슝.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끈적임이 없어요. 아! 이렇게 발랐을 때 되게 산뜻하게 발라져요. 여기에 아미노산 성분과 식물성 오일이 포함되어 있어서 푸석한 모발에 발라도 윤기나게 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머리가 좀 너무 푸석하다 싶으면 이 센녹 헤어 오일을 진짜 이만큼 쭉 짜가지고 머리가 말랐을 때 자기 전에 완전히 치덕치덕 다 바르는 거야. 그리고 머리를 꽈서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생긴 빵모자 아니면 헤어캡을 쓰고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너무 부드러워져 있어. 그래서 저도 고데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머리가 좀 상했다 싶으면 저는 항상 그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잔향이 진짜 너무 부드럽고 산뜻해요. 그리고 잔향 유지력이 진짜 최고. 나는 센녹을 쓰고 나면 다음날 점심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센녹을 쓰는 날에는 향수를 따로 안 써요. 그래서 이번 봄에 우리 싱글 girly들, 썸남이 집 앞으로 불러. 어디야? 그럼 나가기 전에 얘를 빠르게 발라.
머리를 풀고 확 나가잖아? 그러면 어? 너 향 되게 좋다. 이 얘기 분명해. 진짜로. 그리고 얘가 정말 너무 간편하게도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만 가정의 달 선물 패키지가 있다고 하니까 제발 놓치지 마. 그래서 내가 친구의 연애를 응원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보내줘. 자, 이제 헤어 오일도 발랐으니까 드라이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드라이를 할 때도 무조건 뜨거운 바람 몇 번 했다가 차가운 바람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을 유지해 줄게요. 자, 저는 처음에는 뜨거운 걸로 좀 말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차가운 바람. 이게 지금 머리를 말린 상태거든요. 머리가 아까보다 확실히 살아났죠? 이게 찰랑거려요, 머리가. 자, 이제 고데기를 해줄 건데 다이슨 에어랩 고데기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뭐 에어랩 쓰시는 분들은 좀 꿀팁이 있다면 에어랩을 쓸 때 이렇게 말리잖아요. 중간에서 계속 이렇게 bouncing을 해주면 더 훨씬 더 잘 말려요. 엄청 잘 말리고, 제가 하나 에어랩 쓸 때 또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뜨거운 걸로 먼저 이렇게 bouncing을 해줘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서 차가운 바람으로 바꿔요. 조금 식을 때까지. 그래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잘 말립니다. 와, 근데 이렇게 풍성하게 했는데 잔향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이제 또 나가기 전에 향기를 더함 플러스 이 부스스한 머리를, 잔머리를 calm down 시켜주기 위해서 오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근데 이때 저만의 방법이 있는데 손바닥에 잘 펴준 다음에 얘를 그냥 이렇게 살짝 앞에 머리를 쓸어서 내리면서 손바닥으로 오일을 묻혀줍니다. 짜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틱톡에서 보던 에이미의 luscious하고 풍성하고 glowy한 헤어 비법을 알려드렸는데 어떤 것 같아요? 우리 girly들한테 좀 도움이 됐길 바라고, 오늘 사용한 센녹 헤어오일 슬리핑 로즈 구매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추가해 놓을 테니까 확인해보세요. 자, 다음에도 제가 이런 저의 찐 루틴, 비법, 관리 비법을 들고 올 테니까 댓글에 보고 싶은 관리 비법이나 아니면은 뭐 에이미 이런 거 해주세요 하는 게 있으면 comment down below. Anyways, I love you girlies. Bye!